자, 이제부터 떡볶이를 만들어 볼 겁니다. 먼저 있는 떡볶이만 가지고는 양이 좀 부족할 듯 해서 라면을 먼저 삶도록 합니다. 라면을 넣어주세요, 아들. 그렇지. 자, 라면을 넣고 끓는 동안 기다리겠습니다. 자, 라면이 거의 다 익어갑니다. 자, 라면을 식은 물에다가 헹궈서 쫄깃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모사리에다가 위에를 보여주세요. 모사리에다가 라면을 부수고 라면 국물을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쏙. 자, 면을 쫄깃하기 위해서 얼음을 넣습니다. 얼음을 넣어서 면을 쫄깃쫄깃하게 해줍니다. 자, 라면 육수에 물을 조금 더 부어서 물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스톱. 자, 준비된 양념에 준비된 떡볶이를 넣고 이거 골고루 비벼줍니다. 됐어요. 자, 비빈 다음에 육수 안으로 퐁당 퐁당 넣어줍니다. 시작됩니다. 자, 지금부터 가열을 시작합니다. 자, 떡볶이를 한 4분 정도 끓였습니다. 팔팔 펄펄 끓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준비해 놓은 파 양념을 넣겠습니다. 골고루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끓어가니 요것을 아까 삶아둔 면에 붓겠습니다. 오호. 사실은 이거 조리법대로 한 거예요. 아들하고 먹으려고. 이상 고도리였습니다.